네, 김비오 선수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좋은 모습 보여주셨는데요. 먼저 오늘 삼 라운드 경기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뭐 일단 보기 없는 플레이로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한 하루였는데 티샷이 조금 오늘 불안정해가지고 노보기를 했지만서도 좀 힘든 하루였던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플레이가 미국에서부터 안정적으로 이제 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도 계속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신감이 좀 있는 상태고, 좀 지난 한 한 달이 좀 저한테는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그걸 좀 약으로 삼고 앞으로 이제 더 노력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.
김비오 선수 그 근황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팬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물론 웹닷컴 투어에 가서 올 시즌을 보내긴 했는데 그 성적, 성적도 기대만큼 안 나오고 그랬는데 근황에 대해서 좀 뭐 어떤 변화나 이런 것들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.
네. 어, 뭐 근황 같은 경우에는 뭐 아, 아시다시피 웹닷컴에서 일 년 내내 한국에 돌아오지 않고 어, 열심히 그곳에서 살아남으려고 노력했지만 좀 아쉬운 결과가 좀 많았고요. 그곳에서 적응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점차 좋아지는 시기에 제가 응급실에 가가지고 맹장 수술을 해서 지난 한 달 정도를 이제 골프채도 못 잡고 미국에서도 기권을 했어야만 했고 남은 뭐 플레이오프 시즌도 아예 참석을 할 수가 없었고요. 그래서 뭐 정말 뭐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가족 또한도 제가 좋아지는 시기에 아팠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걸 약으로 삼고 이제 앞으로 남은 시즌을 좀 한국에서 잘 마무리하려고, 네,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왔고 또 지금까지 결과가 좀 좋게 나오고 있으니 앞으로 남은 뭐 하루 그리고 남은 올 한 해 시즌을 좀 긍정적으로 마무리하면은 내년이 더 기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
그 올해 그 웹닷컴 투어 작년에 이제 큐, 그 큐스쿨을 봐서 웹닷컴 투어를 뛰었는데 어 열아홉 개 대회 <laughs> 나와가지고 열 번을 좀 컷오프 했는데 가장 크게 한국 대회에서 뛰는 거하고 미국 웹닷컴 투어를 뛰던 어떤 코스나 그 밖에 환경의 차이 어떤 게 좀 일종의 벽 같은 걸 좀 느끼셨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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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뭐 피지에이 투어나 웹닷컴 경험이 있었고 그 전에 이제 가족들이랑 다 같이 미국에 살았던 경험이 있어서 뭐 다 알고 있었던 부분이라 큰 어려움은 없었는데 일단 이번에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퍼터가 좀 많이 안 돼서 뭐 좀 성적이 잘 나도 예선을 떨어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고, 그래도 그린 적중률이나 아니면 페어웨이 적중률이 작년, 뭐 재작년, 뭐 지난 몇 년보다 가-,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퍼터가 좀 속을 많이 썩여서 뭐 투 언더, 쓰리 언더를 쳤어도 예선이 이제 웹닷컴 투어 같은 경우에는 뭐 파이브 언더, 식스 언더까지도 편안하게 가는 그런 투어라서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잘 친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 이제 성적이 나지 않, 않았던 게 아무래도 좀 성적 자신감이 그때 당시에는 좀 떨어졌었어요. 어, 잘 쳤는데도 예선이 안 되고 사 회를 경기를 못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좀 많이 있었죠.
김비오 선수 최근에 혹시 작년인가요? 결혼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듣긴 했는데 그 미국 생활 지난 일 년 동안 어, 선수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또 그 말이 <laughs> 맞는지 어떻게 그 상황에 대해서 근황에 대해서.
아, 네네. 어, 지난 삼월 삼십일일에 제가 결혼을 했고 이제 장가를 가서 이제 유부남 <laughs> 생활을 이제 하고 있, 있고, 어, 결혼하자마자 이제 뭐 신혼여행이 따로 없이 바로 이제 웹 투어에 합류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제 와이프랑 같이 단 둘이서 뭐 집도 알아보고 뭐 차도 운전을 뭐 일곱 시간에서 열두 시간까지도 하고 다니면서 많은 경험이 됐, 됐었고, 또 저 또한도 와이프가 어, 오히려 저한테 의지하기보단 제가 의지를 많이 하면서 멘탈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마음가짐적인 부분에 있어서 골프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던 좋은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골프를 이십 년 가까이 치면서 한 번도 이렇게까지 골프를 편안하게 그냥 릴렉스하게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와이프의 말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, 그로 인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플레이하면서도 편안하게 제 캐디하는 동생이랑 웃으면서 라운드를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이제 스윙이나 뭐 아니면 그냥 메카닉적인 집착을 좀 덜하다 보니까 골프가 좀 재밌어진 것 같고 다시 좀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는 들더라고요.
예, 지금 선두하고 다섯 타 차인데요. 뭐 최종 라운드에서 어떠, 어떻게 경기할 건지 그 부분을 좀 얘기해 주세요.
어, 지금 아직 제가 날씨를 보진 못했는데 다섯 타 차이가 뭐 많다면 많은 거고 뭐 적다면 적은 걸 수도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당장 제가 회복하고 첫 시합이라서 막 우승이라는 솔직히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었거든요. 뭐 당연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있었지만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거에 비해 지금까지 좋게 오고 있으니까 마지막 날도 뭐 지난 삼 일처럼 그냥 편안하게 즐기면서 또 공격적일 때는 공격적이고, 그린이 좀 지난 몇 년 뭐 한 삼 년 정도보다는 좀 소프트한 편이라 아무래도 성적들이 좀 잘 나는 것 같아요. 러프는 굉장히 길고 좀 까다로운 뭐 핀 포지션임에도 불구하고 그린이 소프트해서 선수들이 많은 버디를 지금 낳고 있지 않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
그 올 시즌 이제 잔여 겨- 시즌 어떻게 보낼 건지, 그리고 내년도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.
어, 저 같은 경우 지금 이제 다시 웹을 도전을 할 생각이고 다시 일 차부터 뭐 파이널까지 해야 되는데 일단 그거를 가장 크게 목표를 하고 좀 달려가고 있고요. 어, 나머지 그 이후의 시간에는 한국 투어에 전념을 해가지고 또 좋은 성적을 거둬서 팬분들한테 제가, 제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고, 어, 아직은 저도 한국에서 이제 대회 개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음, 일단 우승을 하면 모든 게 깔끔해질 것 같고, 어, 네, 일단은 나머지 한국에 있는 제가 나갈 수 있는 시합 다섯 개를 일단 참석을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웹에, 웹닷컴 투어 큐스쿨에 전념할 생각이에요.